당신은 쓸모 있는 일을 하든 쓸모없는 일을 하든 굉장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제가 울컥하더라고요. 제가 울컥하더라고요. 내가 어떠한 관계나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상처를 받는 이유는 늘 얘기하지만 그 일을 진심으로 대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진심으로 대했기 때문에 그 진심을 대한 만큼 상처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상처를 힘, 가지고 있거나 어떠한 힘든 일이 있을 때 그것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지만 주로 그걸 얘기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내가 힘든 것을 얘기하면, 내 상처를 얘기하면, 어, 괜히 민폐가 될까 봐. 어, 나, 저 사람도 저 사람 나름대로 힘든데, 내 힘든 건 뭘 굳이 얘기해. 아유, 그, 아니, 실없는 짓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내가 힘든 걸 얘기하면 저 사람 나 분명히 우습게 볼 거야. 이상하게 볼 거야. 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또 내가 이 얘기를 하면은, 어, 아, 얘는 내 얘기를 하면 공감 안 될 거야. 얘가, 얘가 느낀 거랑 내가 느낀 거랑 다를 텐데. 이러면서 그 이야기를 안 하게 돼요. 하지만 그 이야기를 은연중에 하는 때가 있습니다. 하는 공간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뭐, 나의 자그마한 그 다이어리나, 그리고 뭐 에스엔에스, 뭐 제 경험상으로 에스엔에스로 좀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에 막 진짜 시꺼먼 배경 해가지고, 아, 이러면서 뭐 오만 가지 감정 쓰면서, 네, 인생 주옥 같다, 뭐 이러면서 막 써대요, 막. 어. 그런 게 있고, 또 나는 이런 좀 약간 자기 연민조가 들어간 그런 문체를 써서 나는 이런가 봐요. 어쩌죠? 뭐 어떡하죠? 어. 아니면 약간 감성적인 글을 써서 뭐 이렇, 뭐 어떻대? 이런 <laughs> 걸 써대, 쓰기도 하고, 또 다이어리에다가 뭐 나만 알 정도로 막 글씨 막 이렇게 써가면서 힘든 거 쫄쫄쫄 쓰고, 그러다 거기에 이제 눈물방울 몇 방울 떨어지기도 하고, 뭐 그렇게 은연중에 자신의 힘든 것을 드러낼 때가 많이 있어요.
그렇게 드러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은연중에 드러내지 않고 혼자서 속앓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제가 가능하면 마음을 터놓으십시오라고 얘기하지만, 어, 그게 솔직히 안 되긴, 안 되더라고요. 괜히 얘기했다가 무슨 봉변을 당할 거야. 뻔한데 이러면서 그 얘기하는 것을 회피하거나 그러한 경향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조차도 어떠한 관계에 있어서의 어려움이나 상처에 대해서 얘기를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지금 특히 이번 일주일 동안 그러한 일을 겪으면서 그 힘든 마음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어요. 어, 내가 뭘 해도 안 되나 봐. 어, 나는 도와줄 사람도 없어. 나는 어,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싶은데, 나는 진짜 쓸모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나는 그게 안 되나 봐. 이러면서 좀 굉장히 우울한 상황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저대로 기분 많이 다운되고, 그리고 계속해서 누군가에게 얘기해야지 하면서 주변을 살펴보니 나를 그렇게 깊이 이해해 줄 사람도 없고 내 마음을 어루만져 줄 사람이 없어서 차마 얘기를 꺼낼 용기가 나지 않고 혼자서 속앓이만 했던 거예요. 그렇게 혼자서 속앓이만 하다 보니 결국에는 어떠한 감정에 빠지냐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자기 연민. 나는 왜 이럴 수밖에 없을까? 나는 왜 이렇지? 하면서 굉장히 막 깊은 그 수렁텅이로 빠져들었던 거예요. 그래, 그 수렁텅이에 빠지고 빠지고 안 되다 보니까 그래도 어, 어느 누구는 내 이야기를 들어주겠지 하는 그 기대하는 마음, 답답한 마음을 조금 떨쳐버리고 싶은 마음과 그래도 어느 누군가 내 얘기 들어줄 거야 하면서 이제 그 힘든 것을 얘기했어요. 제가 오월 달에 강연을 준비하는데 아무도 신청 안 해서 너무 힘드네요. 저는 이것도 실패인가요? 또 이제 논문을 준비하고 있는데 잘 안 모이네요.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어떡하죠? 이러면서 여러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그 얘기 하나에 이제 뭐 답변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겠죠. 답변해주고 막 그랬는데 정작 답변에는 나를 위로해주거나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문자가 아니라 아 뭐 그럴 수 있죠. 어, 아 실패할 수 있죠. 근데 실패할 용기는 가지고 있어야죠. 다 성공하리란 법은 없어요. 인생이 어, 내가 행복한, 내가 원하는 행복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이러면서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는 정작 제가 듣고 싶은 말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또 혼자서 우울에 빠지고 답답해하고 또 속상해하고 슬퍼하고 그러면서 또 며칠을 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어제 이제 제가 김창옥 강사의 영상을 매주 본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김창옥 강사의 영상을 봤어요. 근데 김창옥 강사가 어, 영상에서 딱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어, 자신이 인스타그램에 어떠한 댓글을 어떠한 댓글을 봤는데 그 댓글이 굉장히 본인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 얘기가 뭐냐 그랬더니 당신은 쓸모 있는 일을 하든 쓸모없는 일을 하든 굉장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야기를 딱 듣는데 제가 울컥하더라고요. 제가 울컥하더라고요. 나는 일주일 동안 굉장히 쓸모없는 사람으로 느껴졌고 어느 누구도 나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나도 속상해 했었는데 비록 영상이지만 그 얘기를 딱 듣는데 제 마음이 너무나도 울컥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영상 후반부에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너는 그렇게 살려면 어떻게 할 거야? 이런 질문을 던지는데 그 질문을 하는데도 제가 대답을 못하고 눈물만 흘리게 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마음의 위로가 되어서 울었어요. 어, 정말 그 마음의 위로가 되었더라고요. 내 주변에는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위로해줄 사람이 없는데 이 얘기를 들으니 제가 뭔가 위안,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약간 그곳에 기대고 싶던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그런 것 같아요. 힘들면은 위로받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은연중에 알게 모르게 그렇게 말을 하기도, 말을 꺼내놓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 직접적으로 얘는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지만 그 사람들은 나한테 어떠한 위로의 말보다 해결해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어, 약간 비꼬는 것 같은 그러한 이야기를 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에서 나는 괜히 얘기했어. 나는 왜 그럴 수밖에 없, 내가 이 얘기를 하는 내가 병신이지. 저놈은 내가 믿는, 내가 저놈 믿는 게 바보였지 이러면서 굉장히 조금 약간 마음의 화를 더 키우게 되더라고요.
어, 때로는 위로가 필요할 때, 어, 내가 저 사람을 향해서 진짜로 위로해주고 싶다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문제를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 사람 상황에 대한 그 사, 사회 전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 세 가지 말만 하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 너무 힘들어. 그래서 너무 속상해. 그래서 너무 우울해. 그러면은 딱 그 세 가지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야, 괜찮아. 어? 편안하게 너답게 살았으면 좋겠어. 응? 지금처럼만 살면 돼. 뭐가 걱정이야. 무슨 걱정을 하니? 이러면서 진짜 음, 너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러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그 얘기를 너무나도 듣고 싶었나 봐요. 그 힘든 마음을 누군가로부터 보상받고 싶었고 위로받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나 스스로에게 위로해주고 칭찬할 그러할 겨를이 없어서 누군가한테 얘기했는데 오히려 그게 더 안 좋게 돌아왔었고, 그리고 내 주변에 그 얘기를 해줄 사람을 찾아보니 없는 것 같고 마치 나는 외롭게 서 있는 것 같이 느껴지더라. 그리고 지금도 어쩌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저처럼 너무나도 힘들고 상처받고 있는데 어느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할 겨를도 없고 이야기할 사람도 없고 관계의 실패로 인해서 내 주변이 너무나도 나는 외롭게 살아야 되고 늘 그 관계 속에서 불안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나 혼자서 속앓이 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러한 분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당신은 지금도 잘하고 있으니 지금처럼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다른 누군가의 불안이나 눈치를 보지 마시고 당신을 스스로 지켜가면서 당신을 보여주면서 사십시오. 당신이 쓸모있는 일을 하든 쓸모없는 일을 하든 당신은 당신 자체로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